오, 증기기관차네. 증기기관차. 한번 볼까? 에? 오, 이 지도네. 어? 뭐야, 안전행동 요령? 아. 만 원이네. 어린이 놀이터, 안전수칙. 오, 연천군 시설관리공단.
야, 빨리 입어.
어.
아, 승인아, 아빠 잘 갔다 왔어. 저기 저 캠핑 옛날에 했던데. 야, 그래, 맞아.
이러면 돼?
승인 아빠 이거 동영상 찍은 거 바로 올려줄게. 이따가.
아빠, 아빠가 요리해. 자, 여기서.
아, 아빠가 요리해?
응.
아, 알았어.
요리, 요리.
무슨 요리 할까?
참나무 요리.
참나무. 야, 이거 먹을 거야, 임마?
아니요, 그냥 요리만 하려고.
아, 아, 갈비찜 요리.
갈비찜.
그래, 여기다가 저 숯불에다 갈비찜 하는 거니까 요리, 놀이나 똑같은 거죠.
오, 이거 주세요. 안녕하세요. 갈비찜 주세요. 갈비찜.
에이?
이거 먹어.
야, 어디 보고 가?
아빠 여기, 여기 들어가서 보게.
예. 예. 아빠 이거 잠깐만, 아빠 지금 바로 올려줄게, 유튜브에.
뭔가, 예?
지금 바로 올려줄게요.
이쪽.